네, 안녕하세요. 알파카입니다. 매년마다 하는 행사인데 가을에 야간 답사를 하고 있고요. 매주 목요일마다 서울에 있는 다양한 상권들을 돌아다니면서 직원들하고 요즘에 상권이 어떻게 변하고 있고 그런 거를 좀 생생하게 저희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 이 가을 시즌 6주 동안 저희가 하는데 오늘이 바로 6주차 마지막 날이고요. 지금쯤이면 거의 알파카 직원분들이 어느 누구보다도 상권에 대해서 빠삭하게 잘 알지 않나. 오늘은 금호동, 약수, 그다음 신당, 왕십리까지 코스가 있는데 같이 오늘 답사를 해보고 또 알파카가 어떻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상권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준비하고 있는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인사하세요 빨리.
네, 안녕하세요. 알파카 김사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올해 초에도 결혼을 하시고 굉장히 알파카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내고 있는 팀장님인데 저희 조의 지금 조장님이셔가지고 조장님을 제가 모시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옛날에 업어 키우셨는데 오늘 제가 업고 답사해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결혼하니까 느낌이 어때요?
결혼하니까 뭐 이제 함께 가시죠.
아, 네.
<laughs>
아, 네. 금호동 상권은 사실 저희가 알파카에서 최근에도 거래를 하나 한 게 있고 굉장히 사연이 많은 동네잖아요.
금호동이 주거 베이스로 되는 상권이라 가지고 일단 상업시설은 사실 많이 안 들어오지만 근린생활시설 앞에 보시다시피 음식점이나 뭐 저런 반찬가게, 옷가게, 주거 베이스의 상권들은 되게 잘 들어오는 상권이고요.
실제로 금호동 여기 맛집도 좋아하시잖아. 먹으러 다니는 거 엄청 좋아하고 외식업 하는 관계 엄청 많이 있으시잖아요.
금호동의 안쪽이 시장이라서 새로 생기는 그런 음식점보다는 전통 음식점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금남시장 맛집 해가지고 한창 한 3, 4년 전에 엄청 떴었잖아요. 제 거 구글 리스트에 보면 금남시장 맛집들이 좀 체크가 돼 있어요.
대표님도 맛에 좀 일가견이 있으시니까 제가 또 많이 따라다녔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먹으러 다니기 때문에 살이 안 빠져요. <laughs> 여기 팔렸던 건물이 하나 있는데 아직도 임대가 비어있네.
옛날 가게들이 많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임대료를 감당하기 힘들어서 이렇게 막 전투적으로 들어오는 분위기는 아닙니다.
저 이게 좋은 건물이라고 해서 임대료를 많이 먹고 들어가는 동네가 있는 반면에 여기는 사실 건물이 좋든 나쁘든 그냥 어차피 임대에 들어가면 되는 거지 뭐 건물의 퀄리티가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 동네에 따라 신축을 해야 하냐 아니면 리모델링만 하느냐 그런 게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신축이고 오히려 임대를 좀 많이 받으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실제로 임대 들어가기가 조금 소위 말해서 빡세네요. 이제 사실 금호동 상권이 사람들 많이 몰렸던 시즌을 제외하고는 거의 유지되는 것 같아요.
그냥 사람들 사는 동네다 보니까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금호동이 사실 아파트는 되게 좋잖아요. 강남 접근성이 좋다 보니까 이사 오려고 하는 분들 굉장히 많고 또 신혼부부니까 금호동으로 온다고 하면 되게 좋은 거 아니에요?
금호동 오고 싶습니다. 회사까지 15분이면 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너무 좋죠. 오늘도 저희가 여기 지하철 타고 넘어오는데 너무 안 막히고 좋더라고요.
<laughs> 지하철이 안 막혀요?
네, 아, 그러네요. 금호동에 이제 투자를 하고 같이 저희가 했었던 모솔이라는 브랜드가 있잖아요. 진짜 지금 벌써 한 7, 8년째 엄청나게 운영을 잘하고 있는데 이분이 이제 이쪽 근처에다가 매장 하나 더 내셨어요. 그래서 약간 금호동을 사랑하는 사람이 됐고 이분이 또 모솔을 통해서 결혼도 했고 그래서 아, 굉장히 뿌듯합니다.
지금 경기에 사실 계속 오픈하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 맛이 보장되고 하니까 계속 안정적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뿌듯한 사례 중에 하나가 금호동인데 그걸 통해서 이제 금호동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 그냥 동네 상권 <laughs> 이런 얘기를 하죠.
근데 결코 나쁜 상권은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돌아가는 강남 근처에 있는 동네가 없고, 그리고 여기가 일단 덩어리가 작잖아요. 그래서 소액 투자로 들어가기에 되게 좋은 곳.
성수나 이런 것처럼 근사한 임차 업종을 받지 않아도 저런 잡화점으로도 충분히 소화 가능한 상권이거든요.
말을 되게 잘하시네요.
키워주셨지 않습니까?
아, 네. 아무튼 저희가 이쪽 금호동은 한 요 정도로만 저희가 이야기를 드려도 충분히 이해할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 다음 장소에서 또 보면서 이야기 드리시죠. 약수역으로 왔습니다. 여기 담양 숯불 떡갈비라고 저희가 진짜 근본 맛집인데, 와, 여기도 근본 치킨입니다. 이 동네. 여기 야채 치킨인데 여기 기가 막혀요. 여기 약수를 아는 사람은 여기로 와야 돼. 아, 갑자기 이 동네 맛집 탐험대가 된 것 같은데, 왜냐하면 약수가 바로 먹성이 좋은 동네예요. 그만큼 이 동네 사람들 배후 세대도 좋지만 사람들이 먹으러 많이 온다는 거죠. 이 동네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 있잖아요. 금돼지 식당.
금돼지 식당 삼겹살로 미쉐린 가이드 처음 받은.
여기가 어떻게 보면 약수역에서 메디컬로 개발된 되게 멋진 사례입니다. 약수역이 좀 이런 신축 건물, 높은 건물들이 메디컬로 잘 들어와요. 이제 좀 메디컬 건물을 신축한다, 계획한다라는 분들은 약수역도 좀 메리트 있는 대상지 중 하나다. 약수역은 지금 이쪽 사거리를 기점으로 버티고개로 올라가는 쪽에도 상권이 괜찮고요. 장충동으로 넘어가는 길도 상권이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메인 상권은 여기 청구역으로 이어지는 저쪽 대로변입니다.
요즘 버티고개도 원래는 조용했는데 한남동이랑 이어지면서 막 명품 브랜드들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렇죠. 버티고개에도 패션 회사들이 사옥으로 많이 샀어요.
뒤쪽에는 다 개발되고 있고 저기는 또 버티고개 힐즈라고 근본 있는 주거 상권이 있습니다.
올 초에 사실 알파카에서 신당동 거래가 엄청 많이 됐잖아요. 신당동의 가장 대표 주자 중에 하나인 바로 이 약수.
그리고 중구청이랑 시청이랑 해서 신당동을 뭐 스카이라인을 조성한다는 말이 옛날부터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시에서도 밀어주고 있고 사람들도 되게 좋아하는 상권입니다.
이제 저쪽 내려가다 보면 저기 백다방 들어가본 건물이 알파카에서 거의 한 7년째 관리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저 건물도 저희가 관리하면서 느낀 게 확실히 약수역 상권들의 임차인들이 생각보다 장사가 잘 되구나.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잘 버티고 나 임대료도 잘 받쳐주는구나. 이게 약수 먹자골목이라고 옛날부터 이렇게 나와 있긴 했는데 옛날에 비해서는 약간 먹자 상권이 조금 빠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 네, 사람이 없네. 근데 그래도 임대는 안 비어 있잖아요. 여기 가나안 뼈해놓고 진짜 소위 말해서 오지게 잘 되거든요.
옆에 하이카츠도 원래 작게 시작했다가 이제 두 개 층을 다 쓰고 있거든요.
이 건물들이 다 대로변에 있는 건물인데 후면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양쪽으로 1층을 쓰는,
그리고 여기가 상권이 조금 조용하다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가게들은 잘 되는 가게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상권이 죽었다? 이렇게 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죠.
공실이 없다. 사실 상권이 죽으면 그냥 공실부터 생기거든. 여기 근처에 우리가 거래한 거 있지 않나요?
네, 여기 카페 옆에 있는 거고요.
아, 저기 조그만 거? 이 카페가 또 유명하대.
최근에 생겼는데요. 재작년에 매각이 되고 임대를 맞춰서 지금 여기 통으로 카페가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청구역도 많이 다뤘던 적이 있는데 진짜 패션 회사들이 청구역을 많이 사잖아요. 대표적으로 무신사가 청구역에 매입한 사례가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도 알파카에서 저희가 거래한 사례긴 한데, 다른 여러 가지 패션 회사들도 청구역에다가 굉장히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합니다. 신당역 쪽으로 내려가는데 왼쪽이 떡볶이 골목이잖아요. 떡볶이 골목 제가 워낙 많이 다뤄가지고 오른쪽이 그거였어요.
오늘 그럼 우측으로.
패션 회사들이 안쪽에 공장들이 많았던 걸로.
아, 네네.
여기 짬뽕지종 같은 경우도 알파카에서 올 초에 거래를 해서 워낙 싸게 잘 샀던 사례죠. 여기가 이제 아파트 쪽 메인 상권. 여기만 와도 너무 배고픈 맛집 냄새가 그냥 답사를 하고 다 되게 그런 것도 좋지만 우리끼리 단합력도 키우고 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끝나고 큰 회식이 있어서
그렇죠. 합법적인 회식 자리잖아요. 아, 근데 이게 회식이 되게 어려운 게 제가 예전에 터보832 채널에서 우리 직원들은 회식을 좋아해요 했다가 온갖 가지의 악플을 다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회식이 좋다라는 말은 함부로 할 수 없지만,
좋은 회식 문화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보니까 건물 이렇게 지어져 있는
이런 신축 건물이나 신축 리모델링에는 거의 음식점을 받기보다는 의류 관련 업종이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낡은 건물에도 재밌는 게 있네. 실부자재. 저게 진짜 옛날에 어떻게 보면 이 동네를 상징하는 임차인인 것 같은데, 사실 저희 아버지도 동대문에서 원단을 40년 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쪽 동네에 제가 많이 왔어요. 그때랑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지긴 해도 약간 옛날에 그런 흔적들이 남아있어서 나름 좀 이렇게 운치가 있네요.
한 3년 전에 경남제약 측에서 의뢰가 와서 그게 바로 여기거든요.
오, 경남제약. 경남제약에 우리가 매입을 해줬던
여기 원래 세 필지로 된 주택이었는데요. 상가주택이었는데 이제 경남제약 측에서 사옥을 짓는다고 하셔가지고
자회사 사옥으로 경남제약을 거래한 우리 김서호 팀장님 굉장히 훌륭합니다. 저희가 이제 왕십리로 드디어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 대로변이 저한테는 또 좀 상징적인 곳인 게 저희 회사의 그 로고를 만들어준 멋진 대표님이 계세요. 그분이랑 그분 친구가 이쪽에서 패션 회사를 했는데 거래하는 거를 저희 회사를 통해서 했었고, 그러면서 저희랑 이제 굉장히 친해져가지고 알파카 창업할 때 브랜딩을 해주고 싶다고 하셔서 이 민족통일 건물을 가서 그분을 처음 만난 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 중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알파카 초창기 로고 기억하시는 분 있어요? 하얀색 바탕으로 그거를 직접 만들어주셨고, 회사를 어떤 식으로 운영해야 되는지를 저를 굉장히 많이 스터디를 해줬던, 지금은 너무 잘 되셔가지고 사옥을 또 좋은 데로 가셨어요. 지금 함께 잘 되니까 좋다 뭐 이런 얘기들 저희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왕십리로 내려갑니다. 일로 올라가면 신금호역으로 올라가는 아파트 단지고, 원래 이 동네가 다 달동네였는데 이제 아파트 단지로 많이 바뀌었죠. 여기는 이제 왕십리 뉴타운. 사실 저 어릴 때까지만 해도 왕십리 뉴타운이나 금호동은 약간 서울의 험지였는데 지금 아파트 값도 굉장히 비싼 그런 곳이죠. 여기에 보면 이제 청년주택이 들어가 있죠. 청년주택뿐만 아니라 이쪽에 오피스텔들이 굉장히 많아요. 강남이나 도심지에 출퇴근하는 분들이 이쪽 오피스텔에서 굉장히 거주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요즘에는 이런 오피스텔들이나 청년주택들이 들어오면서 조금 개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저도 가끔 이쪽 가면 이자카야나 음식점들 먹으러 왕십리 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왕십리도 약간 근본 있는 음식점들이 은근히 있습니다. 여기가 근처에 성동구청이 있잖아요. 공공기관과 구청이 있는 곳에는 꼭 있는 상권이 있어요.
아케이드랑 시장 같은 건가요?
아니죠. 유흥상권이죠. 구청은 유흥상권을 좋아해요. 그래서 구청 근처에는 꼭 모텔과 유흥상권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술, 유흥, 모텔, 먹자 상권이 이쪽으로 유명하고, 동쪽으로는 시장이 있고 그런 상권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왕십리 행당시장 상점가, 여기로 이제 행당시장 상점가로 쭉 내려가면 가장 유명한 고깃집 중에 하나인 땅코 숯불구이라고 있어요. 거기 본점이 여기 있습니다. 땅코는 이제 잘 아시다시피 꿉당 대표님이 땅코에서 배워가지고 나와가지고 만든 게 꿉당이잖아요. 그 근처로도 이제 이 동네 먹자 골목들, 먹자 음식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니 제가 진짜 신기한 게, 제가 2011년 11월 1일부터 일을 했는데 오늘이 2025년 10월 30일이에요. 그러니까 내일 모레면 제가 만 14년 되는 날인데, 그 기간 동안에 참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진짜 서울 시내는 어디다 던져놔도 다 아는 것 같아.
왕십리는 또 여기서 엔터식스라고 해가지고 왕십리 역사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았고, 우리나라 역사 개발 사례의 멀티플렉스 초창기 모델이 바로 왕십리입니다. 또 왕십리가 요즘에 또 재밌는 게 뒤쪽으로 보면 더샵인데 저쪽으로 넘어가면 성수동이에요. 그래서 약간 왕십리에 있는 아파트들이 보통 서울숲이라는 명칭을 많이 쓰거든요. 약간 요즘 명칭이 훨씬 더 아파트 값에 영향을 주다 보니까 그래도 저런 아파트들이 생기면서 왕십리도 옛날보다 훨씬 좋아졌다. 저희가 왕십리 6번 출구로 왔는데 왕십리역 6번 출구에 추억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기 상권은 또 되게 젊은 친구들이 많잖아요. 여기가 바로 한양대 상권입니다. 그래서 한양대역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가지만 한양대역 앞에는 덕소고등학교밖에 없어요. 보통 한양대 사람들이 소비하는 곳이 왕십리고, 그래서 저도 어릴 때 전화도 없고 삐삐 있고 이럴 때 우리 어디서 만나 그러면 왕십리역 6번 출구에서 몇 시에 만나 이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냥 한양대 먹자 상권 자체가 대학교 상권으로 유지돼서 과거와 전혀 다른 게 없이 계속 꾸준하게 가고 있는 상권이긴 한데, 뭐 이렇게 발전 가능성이나 이런 건 특별히 있다라고 할 수는 없고 그냥 대학교 상권으로 이어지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저희가 야간 답사하면서 제가 주저리 주저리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떠들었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끝났고 이제 겨울을 준비하는 이 시점에서 사실 요즘에 상업용 부동산이 굉장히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상업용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 그다음에 주거용 부동산까지 다 요동을 치고 있는데, 이런 좀 험난한 시기에 사실 투자에 관심을 조금 가져야 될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께 저도 적극적으로 더 상권 공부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저희도 많이 분석을 해서 좋은 투자를 할 수 있게끔 알파카에서 많이 도와드리고, 또 빌딩 관리도 알파카에서 열심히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 문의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또 최근에 이제 채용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시즌인데 매 가을마다 야간 답사도 하고 직원들끼리 굉장히 friendly하고 친하게 재밌게 지낼 수 있는 곳이 알파카예요. 여러분들도 같이 내년에는 저랑 여기 함께 걸으면서 야간 답사를 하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